안녕하세요.
저희는 세상의 모든 미디어에 반응하는 리액트입니다.
랜덤
자, 안녕하세요.
네, 중치씨 안녕하세요.
둘이 처음이죠?
아, 처음이죠.
좋아요. 사실 기대가 되는데 MONDE NISSIN? 몬데니신이 맞나요? 모덴니신의 The Secret 칸 라이언스. 아, 칸 라이언스 이거는 광고제 이름이에요. 네, 왠지 브랜드고 광고 이름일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랄까?
더 시크릿이? 네.
한번 보겠습니다.
네.
갈게요. 나왔어.
과자를 숨긴 거야?
야동 보고 있었네.
뭔데?
ไม่มีอะไร
แต่เรามี
삐졌다, 삐졌다.
여친? 여친, 남친?
예리한데?
เราไม่อยากปิดบังเอกอีกต่อไปแล้ว
갑자기 슬퍼지네.
왜?
ว่าถ้าเราบอก เอกต้องเหมือนเดิม
왜?
뭐지?
나 봤어. 옛날에 봤어 이거.
뭐야? 뭐야?
천진반이에요, 천진반.
뭐야 이거?
ว่าแล้ว
뭐야?
왜 멈춰, 왜 멈춰, 왜 멈춰, 왜 멈춰?
아! 아, 나 진짜 놀랐어. 와!
아, 조금 징그럽다 이거.
คนเราจะรักกันอะ
아!
มีอะไรปิดบังกันก็พอ
이거, 아, 나 너무 싫어.
나 봤어 이거.
아, 나 너무 싫어 이거. 아!
아, 근데 아이디어 되게 좋다. 아, 아이디어 좋은데 이거 너무?
아, 너무 싫어.
맞아, 이거 봤어 이거.
아, 아, 너무 싫어. 나 너무 싫어.
ฟาดแล้ว
อร่อยอร่อยกรอบกรอบชอบชอบ voice voice.
잘 봤습니다.
아, 너무 싫어 진짜.
아,
앞에 팀이 그렇게 유난던 왜 이렇게 난리 부르스 친 거지? 근데 중간에 왜 멈췄어요?
좀 충격이었어요.
눈 세 개가?
저는 굉장히 신선하게 봤어요. 이거 이게 아마 태국 광고일 텐데.
아, 신선하게.
<laughs> 아, 제가 했습니다. 제가 추천한 건데.
와, 나 진짜 너무 징그럽다.
이게 그 영상 제목이 뭐 태국이 국제 광고제를 뭐 휩쓰는 그런 이유 했는데 저는 굉장히 신선하게 봤어요 이거를.
이걸요? 이거 안 징그럽어요 이게?
아니, 조금 그런 게 있는데 뒤에 내용이 예상이 안 가잖아. 반전 아닌 반전이 있잖아 이게.
아, 진짜 너무 놀래가지고 이게 피크 안 떴나 모르겠어.
태국의 광고들이 생각보다 많은 상을 휩쓸어요.
칸 국제광고제에서 수상했네. 아, 대단하다. 과자 광고인데 사고 싶지 않을 것 같아요.
과자. 아, 오히려 독이다.
저는 오히려 반감이 좀.
제품에 대한 설명이 없이 이런 컨셉으로 어떻게 보면은 기발한 생각일 수도 있는데 약간 이게 이미지가 박히는데 안 좋게 박히지 않아요?
아, 그런가? 난 되게 잘 만들었다 생각하는데 이거? 이런 상황에서도 먹을 정도로 맛있는 과자.
굉장히 이제 자극을 노렸던, 완전히 기억에 남아버려.
이게 이제 먹고 싶든 아니든 기억이 완전히 바뀌어버리기 때문에 아, 이게 뭔지에 대해서는 어딜 가도 알 수 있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신기해야 되는 상황이 이런 상황이 아니라니까? 목에 여기에 입이 주둥아리가 다 밀렸는데 손은 이렇게 갔어.
예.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걸 했다라는 거야, 여기서.
과자를
여기서 여자친구가 나 천진반이야 이러고 있는데 이렇게 먹는 과자를 얘는 뒤에서 이씨 이지랄하고 있던 거야, 이렇게. 이 상황에서
고어물 같은 것도 자주 보시고 하세요?
아, 저 즐겨 보는 편이죠. 이제 소주 한잔 하면서 <laughs> 이제 틀어놓고 저는 계속 이런 컨텐츠를 계속 소개하지 않을까 싶네요.
아, 진짜? 아, 진심? 아, 어쨌든 잘 봤습니다. 예, 아.
이런 거 약간 계속 나왔으면 좋겠어요, 저는. 아, 저거 안 먹을 것 같은데요 라고 해도 일단은 아, 그거!
생각나게끔 만들구나.
아, 그거! 이렇게 나오는 게 가장 핵심인 거지.
아. 아.
어쨌든 저희 이번 영상 잘 봤고요.
네.
네, 저희 다음 영상에서 또 볼게요.
네, 뵙겠습니다.